Olá. Olá는 여기 포르투갈 인사말이에요. 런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동루이스 강이 아니라 도우강을 따라서 한번 런닝을 해보겠습니다. 어제 밤에 내려갔던 그거를 또 내려갈 거예요. 계단이 아주 많아가지고 올라올 때 걱정입니다. 오늘은 도우강 기준으로 약간 동쪽으로 뛰어볼 거예요. 바다 쪽이 아니라. Give me that beat! 진짜 새들이야. 런닝 후 즐기는 morning nata and 커피. 일단 땡지 자체가 페스츄리예요. 또도도독 부서지는 식감, 그리고 커스터드 크림이 미쳤고 위에 약간 토치질을 해서 살짝 그 크림 브륄레처럼 이렇게 된 느낌? 딱딱하진 않지만 너무 맛있습니다. 그 볼량시장 가려고 나왔는데 밖에 나는 탄내가 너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무슨 이 스모그가 엄청 뿌옇게 지금 있거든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진짜 엄청 뿌예요. 뭐지 이거? 어디서 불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다만 저는 볼량시장 가서 좀 뭐 좀 먹고 뭐 살 거 있나 해서 장바구니 들고 왔는데 <laughs> 닥터피에 살 때 같이 사은품을 준 장바구니입니다. Let's go! 시장 가는 길에 산투 일드폰소 성당이 보이고요. 굉장히 아름답네요. 아줄레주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이는 파란 색깔 벽화라고 해야 될까요? 그럼 보이죠? 이런 양식을 아줄레주라고 합니다. 어김없이 정시가 되니 울리는 성당의 종소리. 와, 여기서 나는 소리였구나. 와, 지금 저 악기로 제가 좋아하는 아델의 When We Were Young을 틀어주고 있어요. When We Were Young, 아델. It is the last time that remind me exactly like we were really like when we 오, 만테이가리아 나타집. 여기도 맛있다고 하거든요. 지나가다가 발견했어. 저장해놓긴 했는데 찾아버릴 줄 몰랐네. 냠냠냠 먹어보겠습니다. 만테이가리아 나따 오리지널 한번 먹어봤고, 이렇게 시나몬 가루를 뿌려서도 한번 먹어보라고 해서. 나와라 나와라. 에이씨, 아우 good. 오, 볼량시장 생각보다 너무 최신식인데? 오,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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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뭔가 이런 시즈닝 종류도 많이 팔고, 근데 잘 모르겠으니까 패스. 안쪽엔 또 이렇게 꽃도 파네요. 근데 저는 여기서 약간 뭐 핀초스라고 해야 되나? 약간 한입거리 음식 약간 먹을 생각이고, 그리고 내일 아침에 ABC 주스를 좀 해볼 거예요. Apple to carrot. 근데 비트를 내가 지금까지 여기 와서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있을런지 모르겠다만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tin case인데 이 안에는 이런 정어리 포장을 한 초콜릿도 있어요. 근데 이거 문양들이 너무 예뻐서 약간 tin case 용도로 사가고 싶어요. 약간 선물용으로. 여기 다 이렇게 한 손에는 와인을 들고 음식을 이렇게 고르러 다니고 있어요. 한입거리? 약간 그렇게 요깃거리 식으로 팔거든요. 맛있겠다. 그 그린 와인 한 글라스 한 잔 주문했고요. 이거랑 음식을 먹을 거예요. 짜잔. 아, 줄이 너무 길어서 조금 기다렸어요. 한국 같았으면 안 먹었을 건데 해외 나와가지고 좀 기다렸습니다. 먼저 문어랑 바게트 구운 거 위에 정어리랑 뭐 크로켓인데 안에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고요. 이거 얘는 랍스터. 여기는 이렇게 음식을 주문을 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앉아가지고 먹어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시장에서 초콜릿 코팅된 나타를 한번 시켜봤어요. 맛있겠다. 시장은 진짜 재밌는 것 같아. 그 뭔가 과일을 말린 것 같은 느낌이야. 근데 여기 호두리 같죠? 그래서 이름 검색했더니 멜주? 모르겠는데 대추야자. 이거 엄청 달거든요. 궁금해서 조금만 100g만 사봤어요. 많이 안 달다. 많이 안 달아. 한국에서 느낄 수 있는 맛이에요. 전통적인 맛입니다. 이 볼량시장에서 마지막은 파인 키위, 파인애플과 키위 간을 줬습니다. 소화 좀 시키려고 이걸 샀어요. 그러면은 볼량시장은 여기서 끝. 역시 날강두의 나라. 오.
Oh my God. 자라에서 나오는 도재정의 perfume. 와이너리 투어를 할 건데 제가 아까 볼량시장에서 와인 한 잔을 마셨는데 너무 피곤했거든요. 근데 아마 3잔 정도 먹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요. 아, 근데 여기 벌써부터 포도 냄새, 그 와인 냄새가 큼큼하게 나네요. 와.
This is the hardest stage of trekking. When the
빈티지 포트 와인. 이거는 병에서 숙성시키는 거고요. 100년도 넘은 빈티지 와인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Fruity, full-bodied, ages 5 years, and we drink it after the meal. Okay?
아, I see. 지금 테일러 하우스에서 와인 tasting을 하는데 지금 아베이루, 그러니까 이베이루 지역에서 큰 산불이 났거든요. 지금 사상자도 나왔고, 그래서 80km나 떨어진 지역인데도 지금 하늘에서 재가 계속 떨어져요. 테일러 포트 와인 굿즈 shop이라 해야 되나요? 그런 걸 보고 마지막으로 마무리합니다.
미쳤다.
네네네. 모루정원으로 오늘 또 다시 한번 와봤고요. 어제와는 조금 다른 포인트에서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여기 어딘가 있었고 오늘은 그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왔어요. 너무 이쁘죠? 이거 봐서 네.
영상
Yummy yummy.
겁나 죄송하지만
Oh my God.
And it got worse, worse.
밤 되니까 진짜 쌀쌀해요. 와 씨.